성삼문 이계 하위지 김문기 박중림 성승 유응부 박쟁 권자신 윤영손 송석동 이휘 서글종 아기지 불덕은 작형을 당한 후 군기시 앞에서 백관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거열형을 당했습니다. 박팽년은 고문 중에 사망했고 유성원은 잡히기 전에 자기 집 사당에서 칼로 목을 찔러 스스로 목숨을 끊었는데 이후 박팽년과 유성원의 시신도 거열형을 당했습니다. 이들은 3일간 효수되었는데 어두운 새벽을 틈타 생육신의 한 사람이던 김시습이 이들의 시신을 수습, 한강을 건너 노량진에 이들의 묘를 만들어 이 묘가 사육신 묘의 시초가 됩니다. 또한 사육신의 가문들은 친자식은 모조리 교형, 모친과 딸, 처첩, 조손 형제자매와 아들의 처첩은 변방의 노비가 되었으며 나이 16세 미만은 보증인의 신분보증으로 방면했다 나이가 되면 위리안치했습니다. 직계 후손이 살아남은 것은 박팽년과 하위지뿐으로 박팽년은 손자 박일산, 하위지는 살아남은 조카 중 한 명인 하원이 하위지의 양자로 입적해 대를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직계를 제외한 친족들은 10여 년을 노비로 살아가다 세조가 승하하기 이틀 전에야 사면을 받아 원래 신분을 회복했는데 박일산이 살아남은 전설 같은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박팽년이 죽을 때 함께 죽은 그의 아들 박순의 처가 임신 중이었고 천신만고 끝에 대구 친정아버지 옆에 사는데 조정에서 아들을 낳거든 즉시 죽이라고 명했지만 같은 시기 임신 중이었다고 합니다. 이에 여종은 주인이 아들을 낳으면 자신의 아이와 바꿔 자신의 아들을 대신 죽게 하리라고 결심했다는데 주인은 아들을, 종은 딸을 낳자 서로 바꿔 박팽년의 손자는 박비라는 종으로 목숨을 부지했다는 것입니다. 성삼문의 경우를 보면 아들들은 물론 조카들과 종손들까지 모두 처형당해 직계가 단절되었고 세조의 후궁이었던 금빈 박씨는 박팽년의 누이라는 이야기가 있으나 본관부터 다릅니다. 사육신 가문의 여성들은 공신의 노비와 관기, 관비로 분배되었는데 권람은 자신의 오촌 조카 딸인 권영금을 분배받는 식으로 친족에게 정속된 여성들도 있었지만 대부분 공신가의 종으로 분배되었습니다. 사육신은 절개를 지키다 죽었지만 사육신 가문의 여성들은 대부분 공신들에게 하사되어 공신의 첩이 되었는데 세조실록에는 절개를 지키지 않고 공신의 첩이 된 여성들을 비판한 기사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육신 가문의 아내와 딸을 노비로 하사받은 공신들에 대해 비판하는 기록은 없고 박팽년의 형수로 봉석조에 첩이 된 윤씨가 첩이 되기를 자처한 것 등만 문제시 되었습니다.